매일 묵상 이십오 년 이월 이십 목요일 성실함으로 이루는 형통의 삶. 잠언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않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느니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의 이슬 같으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느니라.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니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묵상 길잡이. 당장 세상에서 소외당하고 무시당한다고 해도 믿음으로 성실히 일해 전능하신 하나님께 복을 빌게 합니다. 잠언 십구 장 이 절에 소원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네페쉬는 생명력, 식욕, 욕망, 열정, 실존, 영혼 등 다양한 의미로 번역됩니다.
지금 자신이 갖춘 조건과 모습만으로 미래를 속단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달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감히 다 알 수 없고 우리의 삶을 통해 맺으실 열매 또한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첫째, 어려워도 성실해야 합니다. 부침없는 인생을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할지를 늘 생각해야 합니다. 어떤 이는 남 탓, 환경 탓만 합니다. 그런 선택은 인생에 아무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어려워도 성실하게 일해야 잘못된 길에 들어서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공정하게 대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바르게 말하고 사실을 왜곡시키지 않도록 애쓰며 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힘이 약한 이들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멸시하며 그릇된 판단을 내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판단하실 날이 있음을 기억하며 모든 사람을 공정하게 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셋째, 먼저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가진 것은 보잘것없으나 그들 뒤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함부로 화내거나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미련한 사람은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 모든 형편과 어려움을 보고 계십니다. 그 사실을 믿고 주어진 일을 성실히 행하십시오. 아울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도우십시오. 그것이 곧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며 하나님께 복을 받아 형통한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삶의 적용, 작은 일이 큰 일이 되게 하라. 내가 다녔던 밴더빌트 대학교의 상징은 작은 도토리였습니다. 작은 도토리를 학교 상징으로 내세우는 설립자의 마음 자세가 선뜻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랠프 왈도 에머슨의 구절을 상기하고서야 그의 진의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울창한 산림도 도토리 한 알에서 시작되었다. 큰 사랑으로 하는 작은 일은 곧 큰 일이 됩니다. 허드슨 테일러도 작은 일은 작은 일이다. 그러나 작은 일에 신실한 것은 큰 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큰 일, 비중 있는 직위를 탐낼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목전에 놓여있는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큰 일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이 쏠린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이 향하는 곳을 찾읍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어려운 상황에서도 성실한 삶과 나누는 삶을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